자, 오늘은 글라세오스컵 승자조 4라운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나비 일본과 클래시챔스 브라질의 경기인데요. 지금 예리와 아처, 바바킹이 바로 들어갔습니다. 조합은 퀸힐 슈호호. 요즘에 랭커들이, 선수들이 많이 즐겨 쓰는 조합이죠. 이제 슈호가 자리가 잡힌 것 같아. 그리고 퀸을 넣어서 8시 방향. 아! 힐러가 바로 한 마리 죽었고요. 헤드헌터 넣어서 퀸 견제해줍니다. 해골 트랩 나봤자 바바킹 스킬 쓰면은 모르겠다. 투석기까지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항이 너무 심한데? 자, 바바킹 부활했고요. 바로 투석기를 때리면 모르겠는데 바로 때리긴 한다. 자, 과연 투석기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 못 잡고 죽었어요. 그리고 피닉스마저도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왼쪽으로 갑니다. 큰일났다. 그리고 9시 방향에 지금 예리 헤드헌터 들어갔고 3시 쪽에 독수리 타워에 지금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를 정리했습니다. 투명으로 가려서 퀸을 일단은 왼쪽으로 올려 보내줍니다. 뭔가 초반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분노받은 바바킹, 분노에서 벗어났어. 자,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잡고 임페 잡고 버티고 있는데 아프긴 아프다. 아처 타워랑 요 장인의 집 대공포 잡고 안으로 들어가서 소를 잡아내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지금 투석기가 안 날아가서 호그라이더를 원래 이 아처 타워 쪽이나 아니면 한시 방향으로 들어가는 건가? 맞네요. 이 투석기까지 좀 긁으면서 센터 쪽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 상당히 성가시네. 일단은 슈퍼 호그라이더 넣어주고 그 다음에 호그를 넣어서 무적을 써서 분노까지 사용을 해가지고 센터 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무적을 받은 호그 보고 투석기를 정리하라는 느낌인데 한시 방향에도 호그 남은 거 들어갔는데 지금 퀸은 죽어버렸고 센터 쪽에 분노를 또 이어서 모놀리스 잡고 투석기 얼려가지고 로챔이 빨리 가야 되는데 해골 트랩 어그로 때문에 지금 투석기 저 위쪽 투석기 라인이 정리가 안 됐습니다. 로얄 챔피언이 다 잡고 있어. 자, 헤드헌터가 분노 받아서 로얄 챔피언 잡아주고, 오, 지금 호그라이더와 호그가 붙어있긴 한데 아처타워한테 죽었어. 자, 근데 지금 벌룬이 아래쪽에 들어가고 있고 마타 자르러 로챔 스킬 써가지고 디기는 없지만 투석기 정리 가능하고요. 대포도 오 법사로 잘라주면서 라이더가 몸빵할 때 로챔이 대포를 잡으면서 방탄은 다 정리했는데, 자, 이거 시간이 될까요? 지금 여기 라이더와 벌룬이 클랜성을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야, 저 12시 쪽에 라이더 있어, 라이더. 자, 연구소 정리됐고 저장고 쪽으로 갑니다. 위에 훈련소 정리됐고 저장고는 아!
아! 자, 클래시 챔스 네 번째 공격 투해박 골라버립니다. 자, 분노 투명 해골 박쥐 써서 이건 3개 잡는 거네요. 클랜성하고 독수리 타워랑 지금 인페르노 타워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까딱하면은 워든 석상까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자, 클랜성 임페 날라갔고, 오, 독수리 타워, 오, 워든 석상까지. 야, 4개 잡았다. 완전 게이드. 그리고 11시 방향에 벌룬 넣어서 이제 비행선 넣어가지고 임페를 정리하러 갑니다. 예티가 나왔겠죠? 예리 마이트로 정리됐고, 그리고 이제 영파트를 할 건데요. 이것도 바바킹을 홀방으로 넣을 것 같은데? 그치. 골렘 몸빵 돼가지고. 그리고 지금 여기 도둑고블린으로 미리 정리했는데 내전탑이 나와서 정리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야, 루프제로 리그킹 샀구나. 야, 개간지. <laughs> 리그킹 샀네. 자, 홀방으로 들어가주는 리그킹 뭐 잡아줄 수 있겠죠, 홀을. 그리고 해골마법 하나 어그로 끌었는데 내전탑이 오지게 많이 나왔어. 지금 자이언트와 올고를 넣어가지고 퀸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도 골렘을 넣었네. 11시 방향에 로얄 챔피언도 넣어줍니다. 자, 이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홀을 잡고요. 자, 퀸이 이제 투석기방 들어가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얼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벌도 그냥 돌아가네. 워든도 넣어주고요. 오, 저 리그킹이라서 더 안 죽는 건가? 부활해가지고 폭탄타워도 잡아주고 있네. 그리고 헤드헌터 무적 써서 로얄 챔피언 잡고 추가 라벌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퀸이 지금 투석기와 퀸을 다 잡았어. 임무 완수했어. 분노마법 타워도 안 잡아도 돼. 왜냐하면 주변에 방타가 폭탄 타워밖에 없어. 근데 잡아줬고요. 완전 게이득. 자, 신속을 깔아서 모놀리스 얼려주면서 갑니다. 로얄 챔피언 스킬이 없긴 한데, 아! 자, 죽었긴 한데 벌룬이 아직 많아요. 그리고 대공포만 잡아주면 벌룬을 견제할 방타는 없는데, 아, 근데 벌룬이 애매하네. 여기 지금 새끼 골렘하고 유니콘이 오고 있긴 한데 좀 빨리 와야 되는데, 대공포는 잡아줘야 되는데. 아, 자, 대공포 타겟팅했어 미니언들. 자, 미니언들 합류해줍니다. 자, 피닉스도 같이 때려주고 있고, 자, 워든 꼬챙이로 대공포가 날아가면 이 정도 시간이면 충분히 완판할 수 있겠죠? 지금 해골 트랩도 피닉스가 광역 데미지로 한 방에 녹였기 때문에, 아, 요거 안 파네. 리그킹은 처음 봤는데, 직접 사용하는 건 처음 봤는데 아주 멋있구만. 자, 나비의 마지막 공격 조합은 슈미라벌인가? 아, 워든 초반에 들어갔다는 거는 이거 슈법 쓰겠다는 느낌인가? 아닌가? 아, 여기 투석기랑 임페 사이에 떨어지면은 빈 공간이 좀 있긴 한데, 일단 헤드헌터까지 무적 써가지고 로얄 챔피언 잡고, 슈미인가? 아니면은 슈법인가? 슈법? 뭐야. 슈미네? 근데 투명이 안 됐어! 아!
아니 왜 그래 스타즈, 왜 투명을 왜 그따구로 까니? 아니 이거는 지금 스타즈가 뭐야, 뭐 어쩌자겠다는 거지 지금. 자, 바바킹 넣어주고요. <laughs> 스타즈 지금 막 전설을 막 1등 찍었다가 내려오고 1등 찍었다가 내려오고 하는데, 물론 스타즈도 전설에서 슈퍼호그, 호그, 슈호호 조합 쓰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슈미를 들고 왔는데 뭔가 비행선이 홀 쪽에 너무 붙어가지고 투명을 잘못 깔아준 건지 아니면은 애초부터 홀 쪽에 붙여가지고 홀을 먼저 가리고 다른 거 먼저 잡고 홀을 잡으려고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퀸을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퀸 스킬 써가지고 홀을 잡습니다. 침착하게. 원래라면 이제 슈미한테 사용이 돼야 될 투명이었는데 퀸한테 사용을 했죠. 그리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극복이 되고 있어. 멀티를 올려주고. 근데 워든이 없어. 여기서 워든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 무적을 띵 써가지고 이제 가면은 모르는데 무적이 없기 때문에 벌룬이 빨콩, 그리고 분노받은 멀티임패 그냥 다 떨어집니다. 로챔 스킬 벌써 빠졌고 나머지 벌룬도 넣어가면서 가는데 화력이 딸리죠. 워든 오라 버프가 크다니까. 그리고 이제 박쥐 마법을 써가지고 대공포, 요건 이제 요즘에 라바 대신해서 이렇게 박쥐 하나 써가지고 어그로 끌더라고요. 바깥쪽은 그래도 아주 깔끔하게 다 긁어냈네. 퍼센트는 아주 이쁘게 나오겠네. <laughs> 센터 쪽만 정리가 안 됐지. 자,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극복이 된 것 같습니다. 79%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클래시 챔스 승리하면서 계속해서 승자조로 이어나가고 나비는 패자조로 내려가서 경기를 하게 되겠습니다.